안녕하세요. 드라마 읽어드리는 채널 리뉴얼입니다. 이번 주 진양철 회장이 장자 승계 원칙을 깼고 그 아내인 이필옥은 진양철 회장의 속마음을 눈치챈 듯하여 다음 주부터는 더욱 드라마틱한 극전개가 예상됩니다. 장자만이 후계자가 될 수 있다는 철옹성 같은 진양철의 원칙 덕분에 그동안 이필옥은 발톱을 숨긴 채 살아왔었죠. 구태여 본인이 나서지 않아도 장남 진영기, 장손 진성준에게 그룹 후계 자리가 돌아갈 것이 분명했으니까요. 그러나 진양철 회장이 가장 능력 있는 놈에게 순양을 물려주겠다는 폭탄 발언을 한 이유가 혼외자 진윤기의 아들인 진도준을 후계자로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임을 눈치챈 이필옥은 이제 본격적으로 승계전쟁에 뛰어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당연히 자기가 배 아파 낳은 자식들 중에서 순양을 물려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다 차린 밥상에 남의 자식이 앉아 수저들게 생겼으니까요. 이런 이필옥의 참전을 알리는 복선을 칠 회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진성준의 결혼식을 앞둔 어느 날 화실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이필옥에게 다가온 첫째 며느리가 집에서만 보기엔 아까운 작품들이라며 모현민 갤러리에서 개인전을 열어보는 게 어떻겠느냐고 물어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장자 승계가 확실했으니 이필옥은 개인전에 대한 첫째 며느리 제안을 거절하죠. 그러나 고명딸 진화영에 이어 진동기마저 진도준의 함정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모습에 각성하게 된 이필옥은 두 팔 걷어붙여 작정하고 진영기를 후계자로 만들려고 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 이필옥에게 꼭 필요한 것은 순양물산 주식일 텐데요. 그동안 집에서 내조하며 난이나 치고 있던 이필옥이 어마어마한 양의 순양물산 주식을 사기 위한 막대한 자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불법적인 루트를 통한 비자금 조성밖에 없을 겁니다. 따라서 이필옥은 모현민 갤러리를 이용해 미술품을 저렴한 값에 구매한 뒤 비싸게 되파는 방식으로 비자금을 준비할 것 같네요. 재벌 기업들이 비자금을 만들기 위해 미술품을 악용해온 경우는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그러던 어느 날 진도준이 점점 진영기를 압박해오자 마음이 급해진 이필옥이 자신 소유가 아닌 순양과 재단 소유 미술품에까지 손을 대게 되고 이것이 빌미가 되어 진도준에게 미술품 거래를 들키게 될 것 같아요. 순양의 역사를 꿰뚫어보고 있는 진도준은 이필옥이 자식을 지키기 위해 어떤 짓이든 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을 테니 그녀의 행적을 주시하고 있었을 거예요. 원작에서는 진도준이 할머니가 미술품으로 비자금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역으로 이용하기 위해 비싼 돈을 들여 미술품을 사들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필옥을 협박하여 결국 차명으로 모아둔 주식을 엄마 이해인에게 넘겨주게 만들어 버린다고 하죠. 일단 드라마에서도 이필옥이 모아둔 순양물산 주식은 이해인 손에 들어가게 될 것 같긴 해요. 일 회에서 이해인이 순양물산 주식 삼 퍼센트를 걸고 진도준 죽음의 진실을 알려주는 사람에게 모두 양도하겠다고 말하는 장면이 나왔으니까요. 순양물산 주식 삼 퍼센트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족히 몇천억은 넘게 필요할 텐데 은퇴한 여배우 이해인에게 이런 어마어마한 액수의 자금이 있었을 리가 없잖아요.
다만 지금까지 드라마 전개가 원작과 다르게 흘러가는 부분이 많다 보니 이필옥 비자금 사건도 단순히 주식 양도가 아닌 다른 방향으로 해석해 봤어요. 이필옥이 추가로 순양물산 주식을 매수하기 전 가지고 있었을 현금은 그대로 비자금으로 남아 있었을 텐데요. 그래서 진도준은 남은 비자금 흐름을 지켜보면서 과거 윤현우를 죽이려 했던 진범을 찾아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윤현우는 순양과 비자금 비밀을 조사하다 죽게 됐으니까요. 순양 후계전쟁 때문에 모두가 잊고 있었던 윤현우의 복수가 이제 시작되는 거죠. 시청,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